해보자. 코킹, 머리 잡고 하체 리드. 좋아. 오케이. 조금 더 뒤로 물러나와서 빼서 됐어. 아니, 너무 많이 뺐어. 그렇지, 됐어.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빈스윙을 하는 거야. 반대 넣어야 돼. 됐어. 딱 중심에 놓고. 왼쪽만 파.
네.
어? 좋아. 좋아. 다시. 여기서 풀지 말고 왼쪽만 파는 거야.
네.
왼발 앞에 쪽만 판다 생각하고.
네.
다시 top에 올라가서 왼발 앞쪽. 여기 파졌잖아. 가운데.
네.
안 되지. 다시. 더. 다시. top에 올라가 봐.
네.
그렇지. 이렇게. 멀리. 그렇지. 다시. 왼발.
네.
그리고 왼발 앞쪽. 그렇지. 좋아. 여기 파졌지, 지금?
네.
다시 또 왼발 앞쪽. 왼발 앞쪽만 판다 생각하고 풀지 말고 가서 왼발 앞쪽. 그렇지. 지금은 거의 가운데 파졌지.
네.
다시 왼발 앞쪽. 가서 왼발 앞에. 좋아. 그러면 이제 다시 쳐보는 거야.
네.
금방 왼발 앞쪽만 파는 느낌. 스탠스 똑바로 서서. 됐어. 왼발 앞쪽만 판다는 생각. 좋아. 지금은 가운데에서 앞쪽으로 divot이 파졌잖아.
네.
예? 지금 거의 그래도 이 정도 완벽하게 파진 거야. 여기만 왼발 앞쪽만 판다. 출발. 안 파졌지? 다시 꺾인 상태에서 하체 리드 왼발 앞쪽. 좋아. 다시. 금방 했던 대로 코킹에 하체 리드에 좋아. 다시 여기다 놓고 여기를 또 치려고 노력을 해. 코킹, 하체 리드, 왼발. 좋아. 다시. Top에 올라가서 코킹 유지, 하체 리드, 왼발 앞발. 좋아. 잘 쳤어. 지금 굉장히 잘 팠지? 해보자. 코킹, 머리 잡고 하체 리드. 좋아. 좋아. 됐어. 오케이. 잘했어.
네.